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니예요. 새로 들여온 물고기가 큰 어항에서 사료를 잘 먹지 않아서 바닥에 모두 남아버리는 일 있지 않으셨나요? 그래서 처음부터 격리통에 입수시킨 미니 고비들에게 먹이를 주면서 사료를 순치시키고 또 어떤 먹이를 잘 먹고 어떤 걸 잘 안 먹는지 선호도를 조사하려고 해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미니 고비들을 입수시킨 지 하루가 지났고요. 이제 처음으로 사료를 줘보려고 하는데 잘 먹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 여러 가지를 먹여보려고 하는데 복어들의 먹이인 크릴 그래뉼을 한번 먼저 줘볼게요. 오! 보셨어요? 방금 한 녀석이 냉큼 먹네요. 오! 이럴 수가. 근데 어째 바닥에 떨어진 건 관심이 없고 움직여서 떨어지는 사료에만 관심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아니다. 바닥에 있는 거 먹었어요. 와, 잘 먹으니 진짜 더 귀엽네요. <laughs> 다행이에요. 크릴 그래뉼을 잘 먹어주고 있고요. 노보탭과 비슷한 아쿠아탭도 한번 붙여줘 봤어요. 지금 엄청 분진이 날리면서 떨어지고 있는데 반응은 크릴 그래뉼이 더 좋은 것 같고요. 이거는 입질을 거의 안 하네요. 다시 떼서 새우들 줘야겠어요. 안 떼죠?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엄청 잘 붙네요, 이거. <laughs> 됐다. 남은 먹이는 빼주도록 할게요. 크릴 그래뉼 말고 바이브라 바이트를 한번 먹여볼까요? 아마 커서 잘 못 먹을 것 같기도 한데 냄새에 반응하는 것 같긴 한데요. 한번 가라앉혀 볼게요. 오! 먹었다 뱉었어요. 커서 못 먹는 걸까요? 떨어지는 사료를 먹는 거 보면 시력은 그렇게 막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. 곳에 입에 넣었네? <laughs> 근데 너무 커서 못 먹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크릴 그래뉼 잘 먹어줘서 다행이에요. 복어들이랑 식성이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환수하는 날인데 다롬 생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잘 먹을지 모르겠네요.
오, 먹이 반응 있어요. 완전 잘 먹네요. 어제 사료를 잘 안 먹던 아이도 다럼을 잘 사냥해서 먹고 있어요. 움직이니까 더 먹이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. 벌써 이 사이에 서열이 생겼나 봐요. 제일 큰 아이가 작은 애들을 쫓아내네요. 그래도 좀 쫓아내다가 마니까 심하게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애들이 다럼을 먹고 꽤 배가 빵빵해졌어요. 조그매서 그런지 많이도 못 먹는 것 같아요. 벽에 붙어있는 이 아이 정말 귀엽지 않나요? 슬금슬금 바닥으로 가고 싶은데 1인자가 버티고 있어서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배를 보니 많이 먹지도 못한 것 같네요. 밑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배가 볼록한데 말이죠. 이 아이가 지금 서열 1위예요. 와, 다럼 먹는 거 보셨어요? 왜 이렇게 얼굴이 욕심 많게 생겼죠? <laughs> 이제 슬슬 넓은 곳으로 풀어줄 때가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이틀 정도 제가 주는 먹이를 적응시켰으니 오늘 환수를 해주고 풀어주도록 할게요. 부디 큰 어항에서도 먹이를 잘 찾아다니면서 굶어 죽지 않고 잘 커줬으면 좋겠어요. 돌에 붙어있는 미니 고비가 엄청 귀엽지 않나요? 새우가 다가와서 깜짝 놀라네요. 제가 청룡석 돌을 쌓으면서 틈도 많이 만들어 놨는데 틈 사이로 많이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오늘 미니고비까지 잘 입수시켰고요. 다음에 또 미니고비 이야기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만나요. 안녕.